배그 시작한 지 오 일인데 너무 재밌어서 지금 실시간 삼 일째 보고 있어요. 아, 진짜요? 내일 배그하러 가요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어! 자, 다시 도전. 와, 사십일 점 나이스.
화이팅 물결표.
아, 고맙습니다. 화이팅이라고 삼천 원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어, 아무도 없어? 나이스.
자러 가야하니 레찐마 크게 외쳐 도전.
진짜 도전. No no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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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약오르지? 왜 뒤에서 빵빵거리면서 따라와? 엄청 긴장했잖아. 치킨 미션이 있는 판인데. 아벼. 스르르. 팔 배 안 먹었어요. 저 육 배 쓸게요. 혹시 팔 배 왜 안 먹어요 하실까봐. 들어와. 어? 거기로 가면 안 되는데. 형, 나 여기 있는데? 빵! 죽어라. 아, 안 죽었네. 죄송합니다. 수고하세요. 저 이제 거기 못 가요. 더 재밌게 해줘야지. 저렇게 연막 뿌려놓으면 발소리 잘 안 들리거든요. 그럼 둘이 싸우는 거 응원하면 돼요. 저 되게 착하죠? 둘이 영화 찍을걸요? 난 어차피 집안이라서 상관은 없는데 인성이 좋다고요? 고맙습니다. 저 이제 밖으로 못 나가요, 여러분들. 무섭습니다. 제발 치킨 먹게 해주세요. 오늘 룰을 한번 걸어볼까요? 이번 판 치킨 시 연장? 어때요? 제 딜을 받으시겠습니까, 여러분들? 제가 이번 판 치킨 먹으면 오늘 연장하겠습니다. 콜? 와, 이걸 잡았어. 이걸! 이걸! 내려왔다. 야, 이 바보야! 잘했다, 잘했어. 아주 잘했어. Very good.
제발 신이시여 온다. 어, 삼뚝이네? 어디서 주워 먹었어? 한 대. 저기도 있네. 아, 이걸 잡았었어야 되는데. 아, 너무 급했어요.
어떻게 해야 되지? 던질 게 없어서. 나이스. 나이스. 와, 상대방이 훨씬 유리한 위치였거든요. 아, 나이스.
바리기아스님 슈퍼채팅 십만 원 감사합니다. 투카 트위치로 하고 싶었는데 로그인이 안되네. 다음부터 트위치로 해볼게요.
아유, 또 십만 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너무 감사드려요. 진짜 운이 좋게 치킨 먹긴 했는데 다시 보기 한 번만 보고 갈게요, 여러분들. 아까 제가 여기서 푸시한 이유가 이겼다고 생각을 했어요. 아까 이 친구하고 싸웠었잖아요, 제가. 근데 이제 제 뒷각에서 한 명이 왔고, 이제 연막 피우니까 이 사람이 저를 먼저 빨리 자르려고 한 것 같아요. 양각이니까 먼저 잡아야겠다 하고. 이 친구가 저한테 섬광이나 화염병을 먼저 던졌으면 좋았는데 소리 들릴까봐 이렇게 온 거거든요. 자, 보세요. 저 피도 얼마 없죠? 자, 한 명 바로 녹이고. 자, 여기서 일단은 연막을 던졌어요. 상대방 약간 혼동되게 하기 위해서. 그리고 피 채우고. 자, 섬광. 아까 섬광 먹은 거죠. 섬광 먹고 화염병 던져주고. 여기서 이 사람이 올라오면 안 되는 거였어. 다 던지죠. 보셨죠? 피. 지금 이 친구가 빠지는 게 저는 이겼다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계속 푸시. 지금 도망가죠? 일단 한 명 잘렸죠. 이 사람이 방송하는 사람이었네. 또위티비. 찾아보고 싶다. 이 비제이가 어떤 비제이인지. 그래도 왼쪽으로 가서 되게 잘 잡았거든요.
제가 나무에다 던진 이유는 제가 나무에 있는 척을 하고 싶어서 나무 쪽에다 던졌어요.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지금 왼쪽에 있는지 오른쪽에 있는지 생각하게 하려고. 잠깐만, 이 사람이 왜 맞았죠? 아까? 저한테 에이알에 맞은 건가? 아, 아니네. 앱답에 한 발 맞았네. 앱답에 한 발 맞고 수류탄 옆으로 제가 가길 잘했어요. 와, 이 사람한테도 제가 거의 머리밖에 안 보였네요. 여기서 봐봐. 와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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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보이니까 이제 쏘기가 힘들죠. 그죠? 저는, 저는 이 사람 이렇게 봤고, 이 사람도 저 이렇게. 이 풀이 신의 한 수였네, 이 뒤가. 아, 좋았다. 역시. 고맙습니다. 운이 좋았다, 진짜. 하, 고맙습니다. 미션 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, 또 응원해주신 분들도 감사드려요. 많이들 기다리셨죠? 제 마우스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지금 현재 쓰고 있는 마우스는 로지텍 G 프로 무선 마우스고요. 무선도 되고 유선도 되는 마우스입니다. 되게 가볍고 그립감이 조금 편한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 아참, 그리고 일 년 반 전까지만 해도 저는 로지텍 지 사공이 모델을 사용을 했었어요. 그런데 바꾸게 된 계기가 무게감이 너무 다르더라고요. 제가 좀 손이 큰 편이어서 처음에는 지 사공이 모델을 사용해서 조금 편안하다고 느꼈는데 계속 사용을 하다 보니 너무 무거워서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가벼우면서도 무선도 되고 유선도 되는 마우스로 변경을 했습니다. 마우스 디피아이 찾는 방법 같은 경우는 마우스마다 그 모델에 맞는 디피아이를 볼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어요. 말 그대로 마우스 드라이버죠. 네이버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인터넷 검색창에 모델명을 입력하시고 마우스 드라이버를 다운받으시면은 디피아이를 되게 섬세하게 조정하실 수가 있습니다. 궁금증이 해결되셨나요? 그러면 다음 영상 때 찾아뵙도록 할게요. 아, 그리고 장비 영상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더라고요. 장비 영상은 제가 조금 더 나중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올해 얼마 남지 않았죠? 모든 분들 올해 마무리 다들 잘하시고요. 항상 행복하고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래요. 고맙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려요. 다음 영상 때 뵐게요. 안녕.